사도행전 19장 21절부터 21장 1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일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라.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기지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흥왕해서 한 도시가 우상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일이 어제 본문에 명확히 우리에게 전달됐죠. 3년 가까이 수고하고 그리고 헌신한 열매를 아주 풍부하게 맺게 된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말씀의 열매였죠. 성경은 그런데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했다라고 언급합니다. 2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안정을 되찾았죠. 그리고 이 말씀이 흥왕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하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3년 정도 사역을 했기 때문에 관계도 형성되었을 것이고 충분한 친밀감도 형성되었을 것입니다. 그 정도면 이제 바울이 소위 말해서 목회할 만한 환경이 된 거죠. 그냥 말만 해도 다 허용이 되고, 또 더군다나 바울의 가르침이 범상치 않았기 때문에 굉장한 카리스마와 그리고 이 지도력으로 교회를 잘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거예요. 그 자리에 있고 싶은 마음이 너무 굴뚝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다 사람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3년간 농사지었는데 그 농사진 거 잘 수확해서 <laughs> 먹고 누리고 또 그것 가지고 더 풍성하게 만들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 타이밍에 절묘하게도 바울은 다른 꿈을 꾸더라는 겁니다. 분명히 그 자리에 있는데, 그 놀라운 자리에 있는데 다른 꿈을 꾸더라는 겁니다. 그건 두 번째 전도여행에서 세웠던 교회들을 돌보고 싶어 했고, 또 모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 때문에 어려움을 겪자 유럽과 아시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연보를 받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국의 심장, 이교도의 그 한 중앙, 로마 제국의 모든 것들을 다 모여있는 로마라는 도시에 가고 싶은 꿈이 생긴 거예요. 놀라운 열정이고 어찌 보면 좀 어리석은 결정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세요? 이 에베소 교회가 참 좋은데 왜 굳이 그 어려움을 다시, 그 힘든 길들을, 그 여정들을 다시 되짚어 가야 하고 또 개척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다시 그 좋은 자리에서 꿈을 꿀 수 있을까? 거기는 사실 이 21절에 우리말로는 번역이 안 돼 있는 원문에 굉장히 중요한 그 문구 하나가 생략되어 있는데 그것을 좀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원문에는 성령 안에서, 영 안에서라는 in the spirit이라는 ἐν τῷ πνεύματι라는 말이 있는데 이 번역본에서는 이걸 빼고 번역을 한 거예요. 영어 성경 번역도 어떤 번역본들은 이걸 빼고 그냥 번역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나온 번역본들 중에는 성령 안에서라는 표현을 넣은 번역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원문에 있는 성령 안에서, 영 안에서를 넣어서 이 21절을 다시 번역하면 이런 의미예요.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은 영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결정했고 후에 반드시 로마도 보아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다시 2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을 돌보기 원했고 예루살렘을 가기를 원했고 결과적으로는 로마. 그럼 나중에 이제 로마서에서 그런 마음을 표현하죠. 서바나, 땅끝이라고 얘기했던 가장 먼 곳까지 가고 싶은 마음이 바울 안에 있었던 거예요. 어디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다른 각도로 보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내가 지금까지 펼쳐놓고 쌓아놓은 그 좋은 것들 누리지 않고 불어 고난을 자처하고 불어 사명 때문에 어려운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바울은 철저히 성령의 사람이었고 성령의 인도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성과와 결과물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꿈을 꾸는 사람이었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자신의 꿈보다는 보이지는 않지만 더 원대한, 더 큰 하나님의 비전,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늘 채근했던 사람입니다. 성령님은 예수의 영입니다. 진리의 영입니다. 우리가 만일에 성령님께 사로잡혀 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다 그러면 우리의 입으로 예수를 증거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하신 일, 그 가르쳐 주신 것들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을 가끔 듣잖아요. 우리가 은혜 받았다, 혹은 성령 충만하다는 증거, 겉으로 드러나는 가장, 가장 분명한 증거가 뭔가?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어떤 말인가? 내 얘기도 아니고 다른 얘기도 아니라 예수님 이야기, 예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로운 이야기들을 막 하고 싶은 거예요.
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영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께 사로잡히면 더 이상 내 뜻대로 살 수 없습니다. 전에는 내 마음대로 다녔지만 이제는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다녀야 해요. 전에는 내 작은 소망을 꿈꿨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꿈을 꿔야 돼요. 전에는 현실에 안주하고픈 마음이 많았지만 이제는 과감히 도전할 수 있는 거죠. 전에는 안정감, 편안함을 추구했지만 이제는 고난도 사실 견딜 수 있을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전에는 여기 있는 것이 좋았는데 이제는 떠나는 것이 좋을 때가 오는 겁니다. 전에는 이곳 베이직 교회에 모이는 게 너무 좋았는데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지고 성령의 사람이 되면 떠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사실은 저절로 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자꾸 흩어진다 이런 말 하니까 불안하시죠? 예, 저도 불안해요, 사실은. 저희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laughs> 문제인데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왜 불안한가? 아직 성령의 사람이 아니구나. <laughs> 만일에 내가 성령에 온전히 사로잡히면 까짓것 하나님이 이끄시면 가지 뭐. 그 길이 어떻게 되든 한번 가보지, 도전해보지. 그런 마음이 아무 걱정 없이, 물론 걱정이 있겠죠. 처자식도 먹여 살려야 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갈 수 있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하나님 우리에게 흩어지는 어떤 계획을 주십시오, 방법을 주십시오. 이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내가 성령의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계속해서 며칠째 하나님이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이 되면 이게 사실은 폭발하거든요. 터져나가거든요. 여기 가만 견디지 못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이 타이밍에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면 더 이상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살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사실은 과감히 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바울이 그랬던 거예요. 자, 바울이 그랬다면 바울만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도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야 됩니다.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바울이 그렇게 하고 바로 자신의 마음이 흔들릴까 봐 이 전광석화처럼 한 가지를 결정을 해요. 물론 이제 고린도서를 보면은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디모데를 파견을 하죠.
그것 때문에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그 유럽 지역으로 먼저 보내지만 사실은 이 이면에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내 결심 흔들리지 않으리라. 내가 로마를 가야 된다라는 그 비전을 받았는데 여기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내가 그것을 스스로 좀 꺾기 위해서라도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액션이 필요했던 거예요. 행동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보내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보내요. 그렇지만 희한하게 바울은 그 자리에 잠시 더 머뭅니다. 22절 시작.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마음이 변할까 봐 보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 현장에 남아 있습니다. 여기 있으니라 이 말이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시간을 붙들고 주의 깊게 사용하다. 그리고 또 이런 의미도 있어요. 시간을 알차게 사용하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냥 그 자리에서 무언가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그냥 머무는 게 아니고 무언가 계획을 가지고 제자들을 보냈지만 바울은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엿볼 수 있는가? 고린도전서 16장을 가면은 약간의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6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16장 8절과 9절. 이 고린도전서를 에베소 교회에 머물 때 썼거든요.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시작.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여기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그래서 이 오순절이 사실은 요즘 절기로 치면 5월 즈음이에요. 그런데 이 오순절 기간 즈음에 이 에베소에는 아데미 대축제가 있었습니다. 그 아데미 대축제는 주변 근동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광란의 축제를 벌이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의 마음속에 떠나긴 떠나지만 내가 마지막 사명으로 그 축제 때 예수님을 좀 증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는 거기까지 생각하고 그 자리에 남아 있었던 거죠. 바꿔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꿈을 받았기에 그 꿈이 희석되거나 그 꿈이 혹은 변질되지 않도록 분명한 행동을 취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더 섬세하고도 더 자연스러운 인도하심, 또 동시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현재 이 자리에서의 자신의 책임, 역할, 사명, 그걸 감당하는 두 가지를 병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기적이고 인위적이지 않게 아주 자연스럽게 환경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동시에 그걸 기다릴 때 자신의 본연의 임무에 충실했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모두가 다 인정할 만큼 그리고 납득할 만큼 아주 자연스럽고 물 흐르듯 순탄하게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 길이 고난이냐 역경이냐 아니면 잘 뚫리는 길이냐, 그건 별개의 문제고 그건 우리가 보는 시각의 문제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납득할 만한 방법으로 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의 유럽행 그리고 결과적으로 로마행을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준비하고 기다렸던 거죠. 상황이 무르익기를, 자연스럽게 그 길로 내디딜 수 있기를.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에 뜻밖의 소요 사태가 벌어집니다. 23절부터 34절까지 긴 내용인데 읽지 않고 제가 설명할게요. 잘 들으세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이 아데미 신전에서 섬기는 그 여신상, 그 신상을 만드는 그 직공들을 관리하는 혹은 본인도 그 일에 종사하는 사람이었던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더 이상 이 아데미 여신을 신이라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참 신이라고 여기는 그런 일이 에베소와 아시아 지역에 두루 퍼지니까 이 사람이 경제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과 함께 동업하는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을 선동합니다. 선동하는 내용은 그들의 종교적인 자기들이 이 아데미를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 종교적 우월성에 대해서 호소를 해요. 그리고 자신들은 그 터키에 있는 그 연안에 있는 아시아 사람들이라는 어떤 민족적 혹은 국가적인 애국심에 호소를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것, 돈벌이에 호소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안 넘어갈 사람이 없죠. 우리가 큰 손해를 보고 있는데 이거 부당하다. 바울 때문이다. 그 바울과 그의 추종자들을 잡아서 단죄해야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우리의 생업을 이어갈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일행들을 잡아서 연극장으로 끌어가요. 그런데 재밌게도 성경은 그 무리들이 많이 모여서 아데미의 그 크다 그 에베소여 아데미 여신이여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는데 왜 모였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어요. 군중 심리 때문에 모여 있는 거죠. 따라온 거죠. 바울이 자신의 동료들이 잡혀간 걸 보고 마음이 안타까워서 들어가서 변호하려고 해요. 주변에서 말리죠. 심지어는 관리였지만 믿는 사람들조차 바울이 거기에 가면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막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거기에 있었던 유대인들, 그러니까 그리스도교로 개종하지 않은 유대교의 유대인들이 자신들도 유대인이고 바울도 유대인이고 이방인들은 이게 유대교인지 그리스도교인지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자신들의 유대교의 정당성을 변호하려고 해요. 알렉산드리아라는 사람을 내보내서. 그러니까 너도 같은 동족 아니냐 하면서 못하게 하죠. 에베소 사람들이. 그런 상황이에요. 그게 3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이 장면을 쭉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런 장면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옛날 중세나 혹은 특별히 기독교의 그림들을 그려놓은 그림을 보면 한 장면의 메시지를 설명하는데 그 안에 다양한 내용들을 그림을 그려놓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내용 여기 있지만 그 주변에 그 관련된 내용들이 탁탁탁 그림으로 다 그려져 있어서 세밀하게 쳐다보면 전체의 스토리가 하나로 들어오는 그런 그림들이 태반이에요. 마치 정지 화면처럼 딱 각자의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바울은 들어가서 변호하려고 그러고 그걸 말리는 주변의 동료들이 있고, 잡혀 들어간 동료들은 거기서 고초를 겪고 있고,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고 있고, 그다음 데메드리오는 추동하고 있고, 그다음 이쪽에 알렉산드리아는 나도 가서 말 좀 하고 싶은데 하는 말리는, 못 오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그려지는 거죠. 인간의 다양한 욕망과 다양한 자기 중심의 가치관들이 이 구절 안에 다 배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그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그림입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를 가기를 꿈꿨고 하나님의 자연스러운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는 그 타이밍에 하나님이 이 소요 사태를 이용해서 어쩌면 자연스럽게 바울이 에베소를 떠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 가신 거예요. 그 주관자가 그림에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손으로 그 그림 안에 배후에 있는 거예요. 이게 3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환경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바울의 꿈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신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삶에 벌어지는 환경, 상황 이런 것들에 깨어 있어야 돼요. 여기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여기서 나를 이끄시는 방법은 무엇인가? 우리가 늘 자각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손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이 그 도시의 서기장을 동원하는 거였습니다. 우리 35절부터 읽어볼까요? 35절부터 41절까지 시작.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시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기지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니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이 서기장은 자신이 맡고 있는 이 에베소시가 이 소요 사태 때문에 그 공공의 질서가 깨지고 혼란스러워질까 봐 개입한 거예요. 그리고 그가 개입해서 이 데메드리오를 비롯한 은장색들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굉장히 논리적이고 설득적이고 그리고 누가 들어도 납득할 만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불법 집회가 해산이 돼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죠. 말 한마디로 그 군중의 소요를 다스려버렸으니. 그런데 기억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서기장마저도 사용해서 이 집회를 해산하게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얼마 전에 에스더서를 읽었습니다. 에스더서에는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라는 이름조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하나님은 이방 땅에서조차도 여전히 하나님이시다. 여전히 통치하신다. 여전히 다스리신다. 여전히 섭리하신다. 이게 메시지예요. 그래서 그들을 그 기적 같은 불우 뽑히는 사건들을 통해서 구원하셨다. 이게 에스더서의 메시지예요. 일반 역사에서도 하나님이 개입해서 말씀하시고 섭리하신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깨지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핍박을, 물론 핍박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걸 계기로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기로 결정을 합니다. 아하, 내가 오순절까지 남아있겠다고 한 것조차도 내 생각이었구나. 그리고 바울은 바로 여정을 떠나서 사실 오순절이 오기 전까지 이 마게도냐를 다 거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일에 바울이 거기에 계속 버티고 있었다면 더 어려움을 겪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이 41절까지 끊어야 되지만 오늘 더 큰 비전을 품다, 이 말씀과 같은 맥락으로 21장 1절, 20장 1절 말씀을 굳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같이 보는 거예요. 우리 20장 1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바울이 떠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같이 동행합니다. 바울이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결정한 내용입니다. 바울의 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꿈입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의 꿈에 자기 꿈을 겹쳐서 순종하고 갈 따름이죠. 어떤 꿈? 사도행전 1장 8절의 꿈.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하라. 여러분에게도 오늘 그러한 하나님의 꿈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꿈을 꾸면서 성령께 온전히 사로잡혀서 그 꿈 안에서 같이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사람 바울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꿈을 끊임없이 꾸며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감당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자연스럽게 열렸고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그는 이제 3년간 수고했던 마게도냐를 떠나 3년간 수고했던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고백, 결단, 이러한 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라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여주는 이 바울의 모습 닮고 싶습니다. 너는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떳떳하게 얘기했던 바울, 네, 그걸 우리가 같이 본받고 싶습니다. 현실에 내가 베풀어 놓은 것, 내가 세워놓은 것, 내가 쌓아놓은 아성에 만족하거나 군림하거나 그걸 누리려 하지 않고 과감히 떨쳐버리고 가고자 하는 그 마음 우리도 닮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환경이 열릴 때에 주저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또한 성령의 사람 되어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걸음 걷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위로하시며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성령께 온전히 붙잡혀 이끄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결단하고 고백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